View가 이러네요. 자리가 다 나갔어요. 여기밖에 안 남았어. 궁금한 게 있는데 여기 생제르맹 있고 여기 다른 거 있잖아. 그럼 생, 여기겠지? 임시번호를 사용해서 이메일 발급. 이거 e-ticket을 뽑으려고 이거를 눌렀는데 알고 보니까 뭐였는지 아세요?
꼭 번역기를 쓰세요.
Resell이었어요. 꼭 번역기를 써서 영어로 보세요. 저처럼 프랑스어로 그냥 이렇게 뚝딱뚝딱 거리지 말고 꼭 영어로 보세요.
저 궁금한 거 있어요. 침착맨 어워즈처럼 이용인 채널에 자주 출연하면은 어워즈에서 제가 다수 출연상 같은 거 받나요?
어! 그런 거 해볼까?
근데 저 아시죠? 잠깐만요. 그, 그대로 계세요. 제가 쿠폰도
진짜 홍쿠폰이라고 있거든요. 이용인 친구들이 받는 쿠폰인데 제가 홍쿠폰 제일 많이 모은 사람이고 저 이미 두 개 채웠는데도 이 사람이 선물 안 줘가지고 그리고 점점 쿠폰이 성의가 없어져요.
어, 봐봐요.
그 제가 원래 이렇게 제 만남 쿠폰을 발급을 해주는데 아무도 안 모아요. 언니 빼고 아무도 안 모아.
근데 제가 모은 두 번째 쿠폰이고요.
다 잃어버려.
이게 세 번째 쿠폰이거든요. 근데 원래는 종이 오려서 해줬거든요.
존재를 잊어버리고요.
근데 이젠 지 사진 그냥
아니야, 이거는 행운이지. 내 사진 뒤에 쿠폰.
어처구니.
나를 계속 볼 수 있다.
할 수 있는 내일이 있어서 좋다. 목소리.
편하게 입었습니다. 너무 비싼 것 같지 않나요? 구천 원이야. 그리고 뮤지엄 패스는 짜잔. 은근 두껍네요. 좀 이따 열어봐야겠다. 아니, 파리 가서 열어보는 게 낫겠다. 못 먹는 게 너무 많네요. 지금 여기도 우유가 다 들어가서 후식은 아예 달라고 안 했고 저 이거 시켰는데 여기 mashed potato에 들어간대요. 그래서 이거 그냥 빼고 먹으려고요.
그 빵 주시면 안 돼요? 이랬는데 안 된대요. 안 된다고 하고 안 줬어요. 몇 개 구웠지?
저는 뭐 소음기는 이거 보는데 에이아이.
이 입고에 풀었는데 전 더빙을 싫어하거든요. 근데 더빙밖에 없어요. 한국어 자막이 안 나와요. 다른 사람들 건 되던데 왜 내 거만 이런지 모르겠어요. 근데 제가 좋아하는 영화니까 그냥 영어로 듣겠습니다. 풀무원 블랙샌드 제가 강추하겠습니다. 다들 드세요. 맛있으니까.